제 민족인 카렌 족 분들이 지금 군부의 공격으로 인해 많은 희생자가 나오고 있다는 소식을 종종 듣고 있어요. 얼른 봄이 찾아와서 예쁜 꽃들이 피고 사람들이 빨리 어, 고통 속에서 벗어나고 행복한 시간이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땅끝 십이는 매월 한나라의 이웃을 기도와 모금으로 섬기는 운동입니다. 열두 제자처럼 선교의 마음을 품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는 열다섯 번째 나라인 미얀마를 섬깁니다. 미얀마는 천구백팔십팔 년 버마라는 국명을 미얀마로 바꾸었습니다. 인구는 오천사백만 명인데 칠십 퍼센트 가까이는 버마족이며 샨족, 카렌족 등 백삼십 개가 넘는 소수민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군사 쿠데타가 시작된 이래 미얀마는 지금 혼돈과 고통의 터널을 건너고 있습니다. 군부의 무차별적인 총격과 체포, 고문을 통해 많은 시민들이 희생되었고 이로 인한 경제적 붕괴로 시민들의 생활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미얀마 군부의 시민들을 향한 공격이 멈춰지고 의료, 식량 등 생활에 필요한 부분이 공급되게 하소서. 한인 선교사님들의 섬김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한국 성도들도 동참하게 하소서. 미얀마의 민주주의가 꽃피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땅끝 십이 열다섯 번째 섬김 미얀마. 구체적인 나눔의 손길은 양곤 주변 쉐비다 지역을 품습니다. 오십 세대 이백오십 명 정도가 공장 옆에서 살았는데 정부에서 집단 철거를 해 변두리 늪지대에 대나무 집을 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기와 코로나로 일하지 못하다가 쿠데타 상황으로 더욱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얀마 아이들이 마음껏 웃으며 자라날 수 있도록 작은 발걸음에 함께해 주세요.